부동산 븎튜브 영상 칼럼입니다. 부동산이란 단어처럼 우리 생활에 밀접하면서도 생소한 단어는 드문 것 같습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요구인 의식주에 포함되는 게 바로 부동산인데요. 그래서 생활에 굉장히 밀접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면 부동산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부동산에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서 부동산이 들어간 멋진 말이 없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바로 부동산과의 대화, 이게 굉장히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 근사하지 않습니까? 부동산과의 대화. 이 단어의 조합만큼 근사한 조합도 상상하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느 유명한 시에서 나오는 문구인 소리 없는 아우성, 여기에 버금가는 멋진 역설법이 아닐까 생각까지 드는데요. 단지 부동산이 무생물인데 어떻게 대화를 하느냐, 이런 깜찍한 발상 때문에 멋져 보이는 건 아니고요. 무생물과의 대화, 그것만으로는 역설적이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부동산과의 대화에는 뭔가 장인의 숨결이 깃들어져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가만히 그리고 꾸준히 부동산을 보고 있으면 뭔가 그 부동산이 말하는 게 있을 겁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부동산을 처음 접했을 때 들은 말인데요. 아파트를 짓기 위해 땅을 보러 가는 한 건설사 개발팀장과 동행했을 때 현장을 지켜보면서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 역설적인 표현에서 받은 충격은 당시로서는 상당히 컸습니다. 기억을 되살려 보면요. IMF 이후에 대구에는 그동안 아파트 공급이 뚝 끊겼었는데요. 그곳에 서울의 한 대기업 건설사가 아파트를 시공하려고 사업성을 검토하기 위해서 찾아간 자리였습니다. 대구는 부동산 업계에서 상당히 보수적이고요. 배타적인 도시라는 평가를 당시에 받았습니다. 청구니, 우방이니, 화성 같은 지역 기반의 건설사들에 대한 대구 시민들의 애착이 각별했던 도시기도 하고요. 그런 곳에 서울의 기업이 진출하려고 하면 이것저것 짚어보아야 될 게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현장은 대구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었는데요. 주변 개발이 조금 더디고 덩그러니 아파트만 들어서게 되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부지 뒤편에는 저수지가 있어가지고요. 그 저수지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축대를 쌓아서 땅을 평평하게 해야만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3층까지는 축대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약점도 있었습니다. 부동산 초년병이었던 제게는 상당히 거슬리는데요. 이런 데 아파트를 짓는다고 팔 수 있을까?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저수지 뚝 위에 나란히 서가지고요. 한참 동안 그 아파트 부지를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추운 겨울에 입김이 절로 났습니다. 건설사 개발팀장과 시행사 관계자가 땅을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고 있었는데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동안 공급이 뜸했던 터라 수요는 있어요. 하지만 입지는 좋지 않네요.
담배를 물고서 찬바람을 코트 깃으로 막으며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참을 서 있더라고요. 저는 조금 지루했습니다. 저수지의 돌멩이로 이렇게 제비치기 같은 것도 하고 그러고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때 이런 말 했습니다. 아파트 이름에다가 서브 브랜드로 레이크를 넣어야겠어요. 단지에서 저수지 제방까지 이렇게 산책로를 만들어서 자연스레 호수와 등산을 즐길 수 있도록 동선을 유도하면 승산이 있겠습니다. 건설사 과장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추위를 피해 차로 돌아갔지요. 돌아가는 길에 말을 건네더라고요. 가만히 그리고 꾸준히 부동산을 보고 있으면 뭔가 말하는 게 있을 겁니다. 이렇게요. 그 뒤로 부동산 개발 현장을 다닐 때면 담배를 꺼내 물진 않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일종의 부동산과의 접선을 시도하는 그런 나름의 의식이었는데요. 하지만 여태 어떤 부동산도 아무런 말을 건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흘러서 강원도 춘천시에 다녀올 기회가 있었는데요. 당시는 복선 전철화된 경춘선이 개통된 지 얼마 되지 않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전철을 타고 가다 보니까 남양주 별내지구를 관통하더라고요. 별내지구에서 개발 현장이 개발되고 있는 모습들이 전철 창밖으로 이렇게 스쳐서 지나가는데요. 복선 전철 녀석 생각보다 굉장히 빠릅니다. 시속 180km로 달릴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순간 놀랍게도 별내지구가 제게 말을 건네는 게 아니겠습니까? 나 빠른 녀석이야. 달리기 잘해. 서울까지 금방 뛰어가. 그리곤 춘천역에 도착했습니다. MBC 춘천 방송국이 있는 공지천 주변을 거니는데 닭갈비 먹으러 온 서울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추운 날씨 덕에 공지천이 얼어붙어 있었고요. 그런 공지천을 바라봤습니다. 그때도 뭔가 환청이 들리더라고요. 난 건강한 녀석이야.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이 매력이지. 바람은 널 상쾌하게 할 거야. 우리 친구들 부동산이랑 이야기하면 어떤가요? 이상해 보이나요? 부동산과의 대화에 대한 생각을 마치겠습니다.